삼척시 도계에 위치한 흥전1리경로당은 강원랜드 추추파크 기차를 타고 마지막 종착역에 위치해 있어서 경로당 주변을 공원처럼 꾸미고 관광지로 개발하고 있다네요. 흥전1리경로당 어르신들을 만나서 그동안 못 나눴던 얘기도 나누고 경로당 주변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, 들어가면 돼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흥전1리경로당 회장 이도연입니다. 주추바크라고 그 강원랜드에서 그 주추바크를 그 시설을 했거든요. 시설을 해가지고 이 주추바크 열차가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요번에 한 11월 11일 아마 개통돼요. 개통되면 여기가 이제 종점이 돼요. 그러면서 여기다 이제 공원 한번 만들어가지고 이제 관광객을 유치하자. 이제 그래가지고 이게 된 거예요, 이제. 가지고 지금 이 주변에 이제 공원 하나 만들어가지고 지금까지 있게 됐습니다. 이제 그 광산에 대해서 광산 그 이제 그 터널 들어가는 장면 그런 걸 이제 그 들어가면 이제 입체식을 됐어요. 그거 들어가면 사진도 찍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놨어요. 장면 그런
노인의 휴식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
마을의 쉼터다.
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곳입니다.
편하게 들어와서 쉴 수 있는 곳이다.
경로당은 정보교환센터다.
경로당은 화이팅!
오케이.
화합의 장소입니다.
네.
우리 집과 안방 끝이 사랑방입니다.
쉼터가 참 동네가 좋습니다.
사람이 많이 모여와 재밌는 얘기하고 좋은 곳입니다.
수익금이 약 한 300만 원 정도 됩니다. 우리 회원들이 온천도 가고 또 경로당 경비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걸 우리가 설립하게 됐습니다. 그 회원들 각자가 지금 뭐 동참이 돼가지고 참 회장으로는 참 굉장히 고맙습니다.